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자 뽑기방에 있는데 좀 큰 대형 인형 뽑기가 들어와서 한번 이거 해보려고 해요.
네, 처음 보는 뽑기인데요. 여기 루피가 지금 총 세 마리가 들어있는데요.
맞아요. 그리고 뒤쪽에도 기계가 한 대 더 있어서
뒤에는 요거. 얘 이름 뭐더라?
그롬이 얘는 좀 나은데?
어, 맞아 맞아. 그로민. 일단 이거 뭐 뒤에 먼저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알겠어.
얘가 진짜 대형 인형 같잖아요.
자, 그렇긴 하죠. 자, 그래서 오늘 요 대형 인형 한번 뽑기 해볼 텐데 만 원 놓고 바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아쉽게 보너스 기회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기회 열 번.
가자!
근데 너 세 개밖에 없어서 좀 아쉬운데?
<laughs> 하나라도 뽑지, 뽑고 말았어요.
아, 이걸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
탑으로 쓰고.
오, 괜찮은데? 딱 얘 각인데?
어. 아니, 좀 가져가네.
그러니까 나 잘 못 들 줄 알았어.
머리 알자마자.
들어주나요?
자, 여기 세워, 세워. 세워!
오!
<laughs> 아니야, 아니, 그 뭔가 괜찮, 잘 맞으면 딱 될 것 같지 않음?
아, 좀 이렇게 딱 운 좋게 일로 기울면 <laughs> 가능성 있나요?
어어어어어어.
첫, 첫 뽑기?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아까비. 머리 잡는 게 낫네.
얼굴 쪽에 잘 잡히겠다.
어, 이거는.
음.
힘이 없는 건 아니네요, 보니까.
네. 들어지긴 하는데 아슬아슬하게 여기 놓, 놓치기 때문에.
운이 좀 좋아야 될 것 같다.
오잉?
꼬리를, 오!
오!
슈?
뒤집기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해봐요.
아니면 이렇게 세워지면서 머리 갑자기 일로 기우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가자!
오! 정말?
가자! 아!
아, 여기에 딱 쟤 갖다 놓고 쟤를 갖고 오는 게 딱인데.
이거.
<laughs>
아, 일단은 얘 좀 더 잡긴 해야 되겠다, 그치?
아, 네.
머리 잡는 게 맞겠죠?
얘네 이래서 일부러 많이 안 넣으신 것 같은데?
어, 잘 들고 가긴 하네.
오. 아!
아우.
오빠 쟤 잡아볼까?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이거 가져와봐.
어.
에, 가져가지 말고 넣어줘봐.
오.
놔봐, 놔봐. 오케이. 앞으로 왔다.
여, 열로 오면 바로 뽑을 수도.
어어어.
<laughs> 집게 근데 진짜 크다. 왕집게네 진짜.
앞으로 한 번 더.
우와.
그래서 놓쳐도 돼. 그렇지.
저기나 일로 갖고 와?
이거 더 안 붙여도 돼?
더 붙일까?
좀 더 붙일까?
뭐 그래도 되고.
약간 공간이 있잖아, 지금 여기가.
어, 어. 아니면 나와도 되고.
야야야야야, 어. 어, 그렇긴 해.
어!
아, 괜찮나?
모르겠어. 일단 하자.
저거 뒤에 가져와요?
음.
네.
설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계까지 해놨는데, 과연. 좋아요, 좋아요. 위치 좋아요.
<laughs> 오천 원?
만 원? 아, 만 원 해.
그래.
만 원 해. 오천 원은 너무 좀 욕심이야.
<laughs> 루피야, 집에 가자.
아, 좀 못 잡았다 근데 이거. 아,
아이고. 식기가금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오!
그렇지.
앞으로 왔다.
그렇지.
오, 정말 뽑는 거 아닌가요?
목, 목?
아니, 머리가 제일 나은 거 아니야?
아니, 머리, 머리, 오케이. 머리가 아닌 몸!
오!
아, 놓쳤다, 방금.
그러니까. 연애인가?
아, 이겼어.
아니면 여기서 얘를?
여기서? <laughs> 여기서 얘를?
<laughs> 이 녀석을?
이걸 한번 해본다면?
아, 가지마!
안 돼.
내 생각을 딱 올리면서 제가 쓰러지면서 탑이 되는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옆탑이 되는 거야, 쟤도.
어.
팔 하나 걸리, 아이고. 나쁘지 않다. 가자. 아.
아, 딱 저기서 놓치네. 딱 여기 조금 아쉽게 놓치네.
아. 그니까.
탑에 안 쌓이게. 아, 얘가 너무 평평하게 안 누워서 그런가.
아니야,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최선이야, 내가 봤을 때.
비행 중.
여기서 이제 저거를 여기 머리 위로 올리면서 갑니다, 여러분들. 설계 나쁘지 않아요. 최대한 머리 쪽 예쁘게 잡아주고, 아, 밑에 걸렸어. 아이.
아, 이게 랜덤이면 계속 잡을 텐데 그래도 여기까지 가지고 와주니까 탑을 좀 써볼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그니까. 이러면 그로미에서 또 설계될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걔 인형이 좀 작아서.
그러니까.
인형이 좀 더 크면 설계되는데 잘 잡았지 않아요?
예쁘게 좀 잘 잡아야 되네, 잡는 것도.
머리가 잘 안 잡히냐? 머리 걸렸나?
어, 팔 사이 들어가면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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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아,
소리가 유리 깨지는 줄.
아, 그러니까 아, 뭔가 좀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나는 나는 건 좀 그렇죠?
몰라요.
<laughs> 해봐요?
해보고 싶어요?
아니, 한번 해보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해봐요.
아, 이제 랜덤 슬슬 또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모르죠.
랜덤은 또 저희 거일 수도 있잖아요.
아이고.
어, 생각보다 쉽지 않구만.
이게 너무 넓게 잡아도 놓치고 딱 정확하게 예쁘게 잡아야 되나 보네.
그니까 팔이 하나 딱 걸리면서,
아이고, 발에 걸렸다.
아니
몸은 잘 못 잡네.
벽에 있는데 좀 팔, 몸 잡는 건 좀 그런데 벽에서 딱 붙여 내렸는데 이렇게라도 잡,
응? 내려가면서 좀 어, 팔 하나랑?
이거잖아.
어, 그냥 놔버리네.
아, 랜덤 진짜.
으앙. 아깝구만.
아, 랜덤도 없, 없나봐. 아니면.
없을 수도 있지.
근데 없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냥 모르겠다. 와, 됐다.
갔다.
그냥 이거나 해보지.
여섯 번, 여섯 번에 요거, 네.
이 여섯 번 이거나 해보고. 얘는 아, 인형이 좀 많았으면 진짜 뽑을만 하겠다.
그러니까. 오! 오! 아, 이런 느낌인데, 우리가 말한 게. 아니, 얘가 너무 이렇게 기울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음, 그렇긴 한데 조절 조절하기가 되나?
얘를 한번 잡아볼까? 지금 한 네 번 남았으니까. 아이고, 못 잡았네.
조절하다가 더 튕겨나갈 것 같아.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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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대박! 어, 깬 거야? 와, 대박!
택에 걸렸네.
태그 꼈네!
택에 꼈어.
와, 레전드, 레전드! 썸네일, 썸네일!
랜덤 아니야, 랜덤 아니야.
빨리! 썸네일 찍으세요!
우와.
<laughs> 랜덤 아니었네!
랜덤이 아니었어. 택에 걸렸어.
이야! 예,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태그를 걸어? 미쳤다.
아, 나 랜덤인 줄?
아, 우리 예전에 싱가포르에서도 그거 태그걸어서 뽑았던 거 기억난다.
맞아, 맞아. 아, 택이 걸렸네.
와, 태걸이로 뽑는 건 진짜 레전드네.
택 걸어서 뽑아야 되는구나, 너.
와,
여기도 택이 있으니까, 아이고.
대박. 안 나오는 거였는데 이건 고니가 태그를 걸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것도 택 한번 걸어볼게요. 여기 택 있거든요.
택이랑 근데 택이랑 인형을 너무 잘 잡아서 걸린 것 같아.
아, 아우! 실패.
와, 뽑았다! 대박. 오, 귀여워!
이거 루피 성공.
와, 어떻게 여기 택에다가 딱 끼우면서 인형도 잘 잡아서 나온 거예요.
여기 딱 껴가지고 집게가. 아, 그러니까, 오.
와, 엄청 큰 거 잘 뽑았다. 뒤에 거 해볼까요?
성공. 어, 뒤에 거 한번 해보자.
자, 이번엔 그로민 얘는 조금 있긴 한데요.
아, 근데 있는데 또 애매하지, 좀.
애가 다 양이 그래, 뽑기에는 애매해.
이게 뭔가 탑이 쌓일 만큼의 양은 아니야.
일부러 애매하게 두신 건가? 그리고 얘는 좀 루피보다 팔다리 걸리는 데가 많아서 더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잡기가 힘들잖아. 서로 서로 엉켜가지고 얘들이.
음. 그거 봐, 지금 서로서로 걸려가지고 잘 못 잡네.
예, 예, 예. 그나마 얘 한번 꺼내봐야겠다.
아, 예?
응.
그래, 그래.
제 몸 잡으면 꺼내질 것 같긴 하거든요.
요 선물 상자가 갖고 있는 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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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유, 씨, 조금, 조금 꺼냈어.
뭐야? 루피가 더 나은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루피가 잡는 건 훨씬 낫다. 얘는 잡기가 좀.
어, 이거 딱 일곱 번 해보자.
네, 일곱 번 해보자고요.
딱 뽑았을 때 그만합시다, 우리.
또 몰라.
아, 그치, 그치. 보니가 또 하나 더 뽑아줄지.
우와, 가자.
우와. 오!
자, 뒤집기. 아니면 끌어당기기?
끌당이 될라나?
<laughs> 아니, 어디 걸리니까 못 잡는 것 같은데?
요리조리. 어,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끌어당기기 안 되나, 이거? 뭔가 좀 다리가 길어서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우와. 오!
아우!
어, 어렵다, 얘.
어, 몇 개 더 있으면 끌어당기기도 되긴 할 수 있겠다, 잘하면.
음.
머리 쪽에 이상한 끈 같은 게 있네? 너도 걸리고 싶어?
어, 맞아. <laughs> 어, 진짜 머리 쪽 들어가는 줄.
<laughs> 어?
<laughs> 머리 쪽에 조그만 고리 같은 게 있거든요.
어.
요런, 요런 고리.
걸어서 뽑을 수 있어, 너도.
<laughs>
어?
이야.
어? 와, 나 진짜 나오는 줄 설마?
어, 뭐야? 나 나오는 줄 어디 걸려서. 다리 하나 걸친 거, 요 얄미운 발 보소.
이걸로 끌어당기기 안 되냐고, 이렇게.
해보자, 해보자.
팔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오! 오, 되겠다! 어, 이.
안 되나, 안 되나? 이거 진짜?
지금 돼?
몰라, 해봐야지 뭐.
<laughs> 자, 출구에서.
음, 진짜! 우와! 아니, 뭔가 될, 아니, 뭔가 될 것 같지 않아?
아, 팔 걸렸어. 오천 원 해보자요.
진짜? 십 원만 해보자.
<laughs> 집게가 커서 잘하면 될 수도.
아니, 어, 잘하면 되겠다.
자, 오늘 처음 해보는 기계인데 아주 잘하고 있는데요.
아우, 아우, 이 녀석.
<laughs>
아우, 밑에 조금만 더 있었으면 진짜.
그러니까. 어휴,
아주 난리구나.
난리다 난리.
아, 자세가 좀 안 좋아졌어.
어, 그러니까. 끌당하기 애매해졌어.
어, 상당히 애매해졌네. 그래도 해봐야죠, 끝까지. 혹시요.
아니면 정말 고니가 요 고리에 거는 수밖에.
<laughs> 다리가.
<laughs>
자세가. 네.
저거 백숙다리 모양인데. <laughs> 오, 집게 어디까지 넣어?
오, 잘 머리를.
오, 오!
이야, 아하.
<laughs>
야, 이거는 잘, 잘 들어가긴 했는데, 집게는.
아깝다.
까비.
자, 그래도 뽑지는 뭐. <laughs> 그는 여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모른다.
<laughs>
아, 참. 이러면 진짜 끌어당기기 모르. 아, 됐다, 됐다.
에이, 에이, 됐어요.
그만합시다.
자, 그래도 오늘 저희가 요 루피 뽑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새로운 기계에서 하나 택 받아서 운 좋게 잘 뽑고 갑니다.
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